1868번째입니다. 우리 모두 사형수라고? 사형수가 뭔가? 극악한 죄를 짓고 사형에 처해지길 기다리는 죄수 아닌가? 근데 우리 모두 사형수라니? 사형까진 그렇다 쳐도 죄수라니? 어떻게 힘들게 꾸려온 인생인 것을. 캄인지 까민지 유명하더라. 뭔 얘기 끝에 우리 모두 사형수란 말을 했는진 몰라도 달랑 그 말만 돌아다니더라. 철학자인지 작가인지 상관은 없지만 유명인이 한 말은 그토록 의미심장한 건가? 아예 부인조차 못할 정도로. 우리 모두는 죽는다고 하면 너무 싱거우니까 그런 끔찍한 용어를 쓴 건가? 나름 어떤 뜻에서 했던 말이겠지만 그럼에도 난 그 말, 그 위대한 말씀 인정 못하겠다. 무릅쓰고 수백억을 챙겼더라면 또 몰라도. 사형수가 뭔가 극악한 죄를 짓고 사형에 처해지길 기다리는 죄수 아닌가? 근데 우리 모두 사형수라니. 사형까진 그렇다 쳐도 죄수라니. 어떻게 힘들게 꾸려온 인생인 것을.